안녕하세요. 귀멸의 지식입니다. 오늘은 곧 있으면 나오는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 더빙판의 성우들은 누구인지 털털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식 공개된 성우는 카마도 탄지로, 카마도 네즈코, 아가츠마 제니츠, 하시비라 이노스케, 렌고쿠 쿄주로, 아카자, 마지막으로 엔무입니다. 그럼 탄지로의 성우는 누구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탄지로의 성우는 이경태 성우입니다. 이경태 성우는 하이큐, 해변의 에트랑제, 극장판 레오나르도 다빈치, 극장판 도라에몽 등 많은 영화에 나왔습니다. 그럼 더빙판 탄지로의 목소리를 들으러 가볼게요.
Let's go! 일어나! 지금 공격받고 있어! 미안해, 미안해. 빨리 일어나 싸워! 싸워! 싸우라고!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네즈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즈코의 성우는 김연우 성우님이십니다. 김연우 성우님께서는 런닝맨의 미요, 극장판 짱구는 못 말려의 유보라, 슈퍼배드의 마고역 등 많은 영화에 목소리를 내셨습니다. 이제 더빙판 예고편 속 네즈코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뭔 개소리야!
개소리 하지 말라고요. 아니, 나도 이거보다 더 많이 원해! 제니츠의 성우는 김지율 성우님이십니다. 김지율 성우님께서는 극장판 신비아파트의 영환, 안녕 자두야 스페셜의 가오리 선장, 극장판 요괴워치의 흥, 인, 요 등을 연기하셨습니다. 그럼 더빙판 예고편 속 제니츠의 모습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네즈코는 내가 지킨다.
전 개인적으로 제니츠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노스케의 성우는 이호산 성우입니다. 이호산 성우님께서는 짱구는 못 말려의 오수, 극장판 요괴워치의 아수라, 하이큐의 타나카 류노스케 등을 연기하셨습니다. 그럼 더빙판 예고편 속 이노스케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저들 맹지! 저, 저.
드디어 우리의 영원한 비쭈 렌고쿠 쿄주로의 차례입니다. 렌고쿠 쿄주로의 성우는 장민혁 성우님이십니다. 장민혁 성우님께서는 극장판 원더랜드의 피넛, 극장판 파워레인저 갤럭시포스의 스팅거, 크루즈 패밀리의 가이역 등을 맡으셨습니다. 그럼 더빙판 예고편 속 렌고쿠의 목소리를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화염의 호흡 제일형!
아, 드디어 내일 나오는데 빨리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다음으론 존나 나쁜 놈인 아카자입니다. 왜 욕을 쓰냐고요? 님들은 안 씀? 아카자의 성우는 전태열 성우님이십니다. 전태열 성우님께서는 이거 하나만 해도 되겠죠? 바로 스폰지밥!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어 좋아, 월요일 좋아.
전 월요일이 싫습니. 엠모의 성우는 김현욱 성우님이십니다. 김현욱 성우님께서는 극장판 루팡 삼 세의 루팡 삼 세, 극장판 짱구는 못 말려 로봇 아빠의 존킴 역, 극장판 유희왕의 카미 역 등을 맡으셨습니다. 이제 예고편 속 엠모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즐거운 꿈을 꾸며 죽을 수 있는 것보다 행복한 일이 있을까? 빠져들어라. 빠져들어라. 꿈속으로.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아디오스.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안녕하세요. 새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신입 유튜버 귀멸의 지식입니다. 앞으로 많이 좋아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